안녕하세요, 최박사입니다. 자, 60큐브 섬프항입니다. 네, 물백탁은 완전히 잡힌 것 같고요. 지금 저기 봐보면, 자, 이 녀석 금붕어가 들어가고 있죠. 자, 오란다인데 처음에는 완전히 전부 붉었습니다. 아, 검정색이었습니다. 그런데 붉게 변해서 지금 이제 얼굴 자체도 완전히 시뻘개졌습니다. 뭐 짜장면을 먹었는지 입가에만 저렇게 검정색 묻히고 있습니다. 자, 처음에는 눈 찾기가 굉장히 어려웠거든요. 전부 다 검정색이어서. 그런데 이제는 자, 눈이 어딘지 정말 확연하게 드러나 보입니다. 아마 색이 다 빠질 모양입니다. 자, 캘리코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젤리헤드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쪽에 단정을 지난번에 한 8마리 정도 새로 넣었었습니다. 좀 큰 걸로 단정 오란다를 좀 넣었었는데 그 녀석들이 들어오면서 좀 항에 문제가 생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던 저기 구슬사바 사이즈가 한 30cm 정도 되는 구슬사바 큰 거 한 마리 죽고, 다음에 17cm, 18cm 되는 구슬사바도 제가 약욕하고 치료하려고 했습니다만 그것까지 같이 죽었습니다. 그리고 이 항에 있던 들어왔던 머리 큰 오란다들 전부 다 죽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안에 있던 몇 마리도 같이 죽었습니다. 그것 때문에 항상 검역하는 거 꼭 잊지 말아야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즐거운 물생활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최박사였습니다. 검역하는 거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새로운 물고기가 들어왔을 때는 항상 검역해 줘야 됩니다. 감사합니다.